안녕하세요. 예쁜 최여사입니다. 오늘은 우리 손조사님이 임하댐으로 향합니다. 오월 이십사일 임하댐 소식을 전할게요. 어, 가서 장박을 때린다고 찌렁이를 열 통을 사갑니다. 거기 안동댐 임하댐은 찌렁이가 잘 먹나봐요. 아, 포인트도 여러 군데가 많긴 하지만 그 고기 나오는 포인트를 알아야지 또 성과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? 어쨌든 지금 출발했으니까 열두 시 넘으면 자리하겠죠. 그러면 항상 또 어디에 있다, 거기 잘 나온다 안 나온다, 사람 보내라, 예쁜 최여사 또 영업 잘해야지, 장사가 잘 돼야지 또 예, 우리 손조사님이 오면은 또 낚시 그 하러 갈 때가 많다 이러면서 항상 그렇게 신경 써주시는 우리 손조사님이시거든요. 그래서 조항을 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또 포인트까지 설명해서 유튜브에 올릴게요. 임하댐을 좋아하시는 분은 기대하고 계세요. 궁금하면 예쁜 최여사에게 카톡으로 문의하세요. 임하댐 조항이나 뭐 위치 같은 거. 그러면 제 대물나라에 뭐 들릴 수 있으면 들리고 아니면 너무 지역이 멀면 곧장 가셔서 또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쁜 최여사였어요. 끝. 오월 이십사일 임하댐 설명입니다.